라딩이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자, 오늘은 헤븐박사 나눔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제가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께 헤븐박사 계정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댓글이 달렸나 한번 볼게요. 투명드래곤님, 당첨될 확률 0.00000000000.1%? 그럼 0.1%란 얘긴데? <laughs> 이 정도면 높은 거 아닌가요? 난 대박님, 라정님 좋아요 누르고 갑니다. 사탐수님, 여러분 제가 당첨이 된다면 제일 먼저 좋아요를 한 분에게 이 계정을 드리겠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라딩이 분들께. 어허, TV라이더님 또 나눔이네요. 냥코 이시국. <laughs> 이시국님 또 나오셨죠? 아이, 도대체 이시국이 누구야? 와, 이행시를 해주신 분도 계셨어요. 라정님은 정말로 멋지고 성실하신 분이다. 아유, 감사합니다. 서단호님, 제가 저거 써봤는데 2단은 극데미지예요. 오호, 2단은 굉장히 좋나봐요. 가격 때문에 써보질 못해가지고. 그래도 레전드 레어 값은 하나봐요. 저는 이 계정을 받는다면 제 베스트 프렌드에게 줄 것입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딩 여러분들께. 김도영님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좋아요가 무려 11개가 달렸습니다. 오, 아, 왜 하트가 안 눌렸지? 정경숙님, 자기가 아닌 친구를 위해 주겠다니 마음이 곱네요. 좋아요 누르고 갑니다. 이현호님도 좋아요 누릅니다. 나 저거 있음. 수고. <laughs> 와, 레전드 레어를 뽑으시다니 대박이다. 지존 PX잭님, 제가 냥코 계정 교환 사기당해서 라정님 사랑해요. 제발 라정님, 제가 드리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선택해주시는 건데 댓글을 좀 늦게 다셨어요. 45분 전. 좀 안타깝네요. 근데 계정을 교환하기도 하나봐요. 그럼 같은 등급끼리 교환을 할텐데 그럼 그게 그거 아닌가? 뭐 아무튼 문상 5,000원 5개 콜? <laughs> 페니짱님, 이건 자기한테 팔라는 내용 같은데, 에이, 그럴 거면 이미 팔았죠. 뭐하러 영상 제가 올렸겠습니까? 흑타냥도 나눔했는데 흑타냥 보니까 2만원은 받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저는 여러분들 드리려고 계정을 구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해드릴 겁니다. 동전 앞면이 나올 확률 50%, 라정 구독자 많아질 확률 25%, 계란 노른자가 3개일 확률 15%. <laughs> 아이, 너무 웃겨. 너구리 다시마 2개 나올 확률 10%, 레전드 레어 나올 확률 0.000000001%. 이렇게 낮진 않을 텐데 아무튼 재밌는 댓글이었습니다. 장현우님, 좋아요가 홀수면 제 기분이 좋아진대요. 누르지 마요, 저만 누르게. 와, 굉장히 센스있는 댓글이었는데 5개에서 멈춰버렸네요. 서단호님, 여러분 제가 볼거리에 걸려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라도 당첨된다면 큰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요새 볼거리가 유행인가요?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뱀님, 라정님 사랑해요. 오늘도 꿀잼. 사람들이 이런 거 하길래 따라했어요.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지금 서단호님이 좋아요 6개가 달렸고, 친구에게 준다는 김도영님 댓글에 좋아요가 11개가 달렸는데 좋아요를 더 많이 받으신 분이 계십니다. 다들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라정 영상 정리봉님이 좋아요 15개를 받으셨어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항상 정리를 이렇게 재밌게 해주시는데 굉장히 센스가 있으신 분 같아요. 녹화 망한 라정씨, 성실한 라정씨, 간지 레전드 레어, 박무룩.
<laughs> 오버워치 정복자님, 정리보다는 안 되는 건가? 네, 게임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전에 나눔에서 이번처럼 좋아요 많은 댓글을 다시는 분께 드린다고 했는데 라정영상 정리보님보다 좋아요를 많이 받은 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라정영상 정리보님도 처음 당첨이 되시는 거예요. 아무튼 라정영상 정리보님 축하드립니다. 하후! 그리고 늘 재밌는 댓글 이렇게 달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또 저는 또 다른 좋은 계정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